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으로 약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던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해당 차량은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무사고의 단순 교환조차 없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하부 점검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반떼 차량 뒤편에 서 있는데요. 머플러 상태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머플러 상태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만 보이고 있습니다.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코일 스프링도 예, 부식 안 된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현가장치에도 어떠한 부식 진행되지 않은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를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에 가까운 수치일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당 타이어 네, 오 점 공칠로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tread가 남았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반대편도 보실게요. 반대편 역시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네, 바디 프레임 쪽도 부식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누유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가 체크돼 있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정말 경미하게 미세누유 흔적이 있습니다. 주행하시는데 걱정 없으시고요. 장거리 주행하시다가 엔진 오일팬 쪽은 점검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미션과 미션 오일팬 쪽도 보시면 미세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등속 조인트 보시게 되면 파손이 되면 안에서 구리수가 유출이 되는데요. 구리수 유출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부식 역시 견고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lower arm 볼 조인트도 견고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확인해 볼게요. 네, 반대편도 보시면 등속 조인트, 그 밖에 각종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트레드 칠 점 칠구로 거의 백 퍼센트 tread가 남았습니다. 정면에서 보시겠습니다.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반대편도 보실게요. 반대편 역시 좌우측 편마모 없이 타이어 alignment 상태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연식에 비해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훌륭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엔진룸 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시다시피 청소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먼저 엔진 오일 수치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수치에 해당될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차량 이십칠 점 이 퍼센트로 약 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다가 엔진 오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워셔액도 적정 수치 잘 주입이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확인해 볼게요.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 수치 깨끗하게 잘 주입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시면 당장 소모품 비용 지출 없이 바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차량 내부로 이동을 했습니다. 실주행거리 먼저 확인해 보실게요. 실주행거리 십이만 구천구백구십일 킬로미터로 확인되었습니다. 그 밖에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지 않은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의 회전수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에서 일직선 그래프 그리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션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 인식되지 않고 있습니다. 옵션 보시면 태양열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아래쪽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 들어있고요. 네, 열선 시트도 아주 따뜻하게 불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차량 연식에 비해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아마 인수해서 받아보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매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전좌석 카메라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마지막으로 차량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시는 본네트 쪽에는 stone chip이나 swirl mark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밑에 범퍼 쪽에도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 보시면 휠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도어 쪽 보시면 네, 눈에 띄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면 쪽으로 보시면 네, tail lamp 쪽에도 어떠한 깨짐이나 스크래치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네요. 네, 운전석 쪽 도어 보시면 네, 역시 기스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반떼 MD 차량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 하부 컨디션 상태도 좋았고 엔진과 미션은 물론 소모품 관리 또한 잘 돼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셔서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